액운을 조금 그래도 나한테 100%의 액운이 있다.
네.
근데 행수마귀하고 그래도 그게 50%도 줄어들면 저는 할 것 같거든요. 그리고 돈거래를 하시면 내가 번 거는 있는데 거기서 마이너스. 그리고 이분들은 절대 음주하시면 안 돼요. 음주를 하시더라도 대리도 솔직히 말하면 추천을 안 드려요. 솔직히 이분들은 너무 순환이 너무 많아서 대중교통 택시를 이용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2026년도 또 새해가 밝았습니다.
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하시는 데 다 잘 되세요. <laughs>
2026년이 또 시작된 만큼 많은 분들이 나의 운세 궁금해 하시거든요.
네네. 그렇죠.
오늘 50대 중에서 한 나이를 선택해서 여쭤보려고 합니다.
네. 네. 네.
76년생, 이제 51세가 되는 용띠분들.
네. 네. <laughs> 왜? 네. 용띠분들, 병진생 여러분들.
네.
예. 나 5번기를 들어야 될 것 같아요, 감독님.
왜요?
아, 이분들은 올해가 해가 너무 안 좋아요.
아, 진짜요?
근데 이분들이 안 좋다라는 단어보다 솔직히 말하면 그거보다 더한 단어가 나와야 될 것 같으면.
네.
최악이다. 너무 힘들다. 나 여기서 다 멈추고 싶다. 이 소리가 나올 정도로 너무 힘들다고 나와요.
네.
그리고 이분들이 잘못하시면은 내가 밥을 먹다 체했어요. 그래갖고 너무 아파서 병원을 가려고 해. 근데 가다가 넘어지시거나 다치거나 이런 식으로 자꾸 줄달아 연달아 이렇게 겹쳐요.
네.
이게 악순환이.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몸도 몸이지만 금전적인 것도 너무 안 좋아서 저는 솔직히 말하면은 뭐 크게 아니더라도 행수마귀는 좀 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이분들은.
음.
액운을 조금 그래도 나한테 100%의 액운이 있다.
네.
근데 행수마귀하고 그래도 그게 50%도 줄어들면 저는 할 것 같거든요.
네. 네.
근데 이분들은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본인을 위해서. 그리고 액운이 내가 10개가 들어오는데 이걸로 인해서 내가 그래도 행수마귀를 하고 나시면 그래도 저희 같은 분들이랑 연락도 하고 이제 뭐 질문도 하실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피해가야 될 거는 다 알고 계실 것 같아서 그거는 꼭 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금전적인 거, 그리고 돈거래도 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동거요?
아, 돈거래.
아, 돈거래?
예.
아.
금전은 또 너무 깨져요. 이분들은. 그러니까 안쓰럽다 안쓰럽다 이 소리가 지금 나오시거든요. 예. 보면은 그래도 본인들이 하시는 사업이나 이런 거랑은 그래도 운이 완전히 바닥은 치지는 않는데 내가 운으로 100만 원을 벌었어요. 근데 몸이 아파하면 병원을 가시거나 일을 못 나갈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거에서 마이너스. 그리고 돈거래를 하시면 내가 번 거는 있는데 거기서 마이너스. 이런 식이에요, 이분들이 지금. 그래서 자꾸 꼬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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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오시거든요, 지금. 그리고 이분들은 투자, 문서, 그리고 사람들이랑 말을 하실 때도 되게 신중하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이분들이 말끝에도 구설이 돌고요. 그리고 오해 아닌 오해도 생기시고, 진짜 커피숍 가서 커피 한 잔 먹고 있는데 누가 길 물어봤는데 그분이랑 뭐가 있다.
음.
그런 것도 생겨요. 그러니까 계속 악순환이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더더구나 결혼하신 분들은 진짜 누구랑 뭐 카톡을 하시던가 아니면 전화 통화하실 때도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
오해를 살 수 있겠네요.
예. 근데 그게 오해로 끝나는 게 아니고 싸움으로도 나요. 그냥 오해가 되면 풀면 되는데 이게 본인이 나는 아니야 이렇고 저렇고 얘기를 해도 그 오해가 쉽게 풀리지는 않아요. 그런 해운이세요, 이분들은. 그리고 건강 쪽도 많이 조심해야 되고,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체해 갖고 병원 가고 있는데 다치신다고. 그러니까 건강상에도 되게 안 좋거든요. 악순환이고 진짜 최악의 최악의 진짜 병오년이다 이렇게 나오세요. 근데 이거는 개인마다 틀리시겠지만 이분들이 본인들의 그런 것들을 지금 한 2, 3년 안에 벌써 그 운이 들어왔던 거에서 지금 약간 주춤한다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
네, 근데 주춤이 아니고 이게 더 위로 가고 지금 최악이다 이러는 거는 조금 맞고 넘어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분들은 절대 음주하시면 안 돼요.
음.
음주를 하시더라도 차를 집에 대리도 솔직히 말하면 추천을 안 드려요. 솔직히 이분들은 너무 순환이 너무 많아서 내가 오늘 술 약속이 있다.
음.
그러면 집에 차를 세워놓고 대중교통 택시를 이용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이분들은 술 먹고 대리를 불렀다 이래도 집에 가다가 대리가 사고가 그래요.
네.
이분들은. 그리고 술자리에서도 아까 말했잖아요. 구설, 오해. 그러면은 이게 오해가 생기면은 술자리에서 어떤 게 많이 발생해요? 시비, 그리고 폭행. 맞죠? 그러니까 이분들은 많이 조심하셔야 되는데, 아까 건강상 문제도 말씀드렸지만 이분들이 몸에 이렇게 뭐가 이렇게 볼록볼록 이렇게 생기는 게 보이거든요.
네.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암세포 같이 이런 것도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갖고 내가 만약에 뭐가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내가 몸을 만졌는데 조금 그렇다 이러면 병원을 가시고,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목을 이렇게 만졌는데 조금 뭐가 걸린다 이러면 병원 또 가시고, 내가 평소보다 많이 피곤하고 지친다 이래도 병원을 가시는 걸 추천해요.
음.
간단하게 피검사를 하시더라도 그건 하고 넘어가셔야 될 것 같거든요, 이분들은. 그리고 너무 안 좋은데?
좀 좋은 소식 없어요, 선생님? 그래도.
근데 이분들은 자식한테도, 자식이 있다면 자식한테도 조금 그래요. 그러니까 자식한테도 큰 걱정거리가 생겨서 본인이 어떻게 그거를 해결하려고 하는데 자기 운이 안 좋다 보니까 자식이랑도 부딪혀요.
네. 음.
해결이 되는 게 아니고.
네.
그게 계속 꼬이거든요. 그러니까 혹시 본인이 지금 51세다.
음.
근데 와이프는 아니다. 그럼 와이프가 조금 이제 컨트롤하게 좀 냅둬주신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좋은 거요? 감독님이 그렇게 말하는데 끌어낼 수가 없어요. <laughs> 정말요.
그럼 이분들은 좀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를 듣고 이제 또 시작이 됐잖아요, 새해가.
네. 네. 네네네. 네.
이럴 땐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분들은 그러니까 내가 뭐 10년, 20년 계속 이운이다가 아니잖아요. 근데 병오년에 그래도 머릿속에 본인이 각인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내가 운도 아니고 만약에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에 한두 개라도 포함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내가 진짜 이분이 느끼는 그 51세 기운이랑 나랑 맞다고 생각하시고 될 수 있으면은 제가 말씀한 거를 좀 각인을 시키셔서 좀 조심하시고 챙기시고 그러셨으면 좋겠고, 나는 이분이 말씀하시는 거랑 안 맞아요 이래도 그래도 행수마기를 하시던지 아니면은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닌데 다른 걸로 꼬인다.
네.
그래도 맞는 거예요.
음.
왜냐면 이분들은 최악이거든. 근데 감독님이 말씀하듯이 좋은 얘기를 못 해드려서 제가 진짜 새해 정말 죄송한데 병오년만 잘 넘기시면 내년에는 그래도 좋은 기운을 받고 펼쳐나갈 것 같으세요.
네. 음.
네. 51세 이렇게 여러분들 그래도 아무리 내가 운이 안 좋고 이러더라도 피해갈 구멍이 없으면 모르겠지만 그래도 내가 뭐 간단하게 뭔가를 풀고 간다던가 아니면 이제 본인이 조심해 나가면 그래도 조심조심만 넘어가는 해운이 된다면 내년에는 내후년에는 더 탈이 없으니까 좀 각인하셔갖고 조심해야 될 부분은 많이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